프린트에 있는 유형 삼 번의 일 번부터 먼저 할 건데요. 일단 성질이 성립하려면 이 밑이 이로 같아야 돼요. 그렇죠? 밑이 이로 같을 때 덧셈이면 진수끼리 어떻게 한다고요? 곱한다 그랬어요. 십육 곱하기 팔분의 일 이렇게 곱한다고 했고요. 그럼 얘는 로그의 이에 십육의 팔분의 일로 곱하면 이가 되는 거죠. 자, 밑과 진수가 같으면 일이다 라고 했었죠. 마찬가지 이 번도요. 밑이 같은 거 확인했으면 로그 육에 삼하고 십이를 곱하죠. 그럼 삼십육 이렇게 되죠. 근데 삼십육은 뭐의 제곱이죠? 육의 제곱이죠. 그리고 요 육의 제곱, 요 지수는 요 앞으로 떨어진다라고 성질 있었죠. 그러면 이 로그 육의 육, 그럼 여기 뒤에 있는 밑과 진수가 같은 건 일이 되니까 이가 답이 되겠죠. 이 성질에 대한 증명은 영상으로 따로 올려놨으니까 아직 확인하지 않으신 분들은 확인해봐도 사실 증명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꼭 한번 확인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여기 이제 삼 번 보시면 루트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음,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 여기 분수로 나와 있는 거는 한 번에 뭐 일단 해줘도 되는데 방식은 여러 가지예요. 두 가지 정도로 풀어줘 볼까요? 첫 번째, 나누기가 있으니까 나는 저걸 빼기로 바꿔볼래 해서 로그 이에 사 빼기 로그 이에 삼 더하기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앞에 있는 로그 앞에 있는 이가 요 위로 올라간다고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루트가 있는 것보단 없는 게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고, 없애려면 제곱해야 되는데 마침 요 이가 요 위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얘를 어떻게 바꾸냐면 로그 이에 십이에 루트 십이의 제곱이니까 그냥 십이예요. 자, 그렇게 해서 뭐 어떻게 또 계산을 하냐면 음, 이 방법은 별로 안 추천해요. 지금 하는 이 방법은. 자, 얘 로그 이의 사인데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한 번에 하면 이죠. 이의 제곱에서 이가 떨어지고 진, 밑과 진수가 이로 같으니까 일로 없어지고, 그 다음에 더하기 순서를 바꿔서 로그 이의 십이부터 쓰고 빼기 로그 이의 삼 이렇게 쓰겠죠. 근데 요 뒤에 있는 빼기는 다시 뭘로 바꿀 수 있어요? 분수로 바꿀 수 있어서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삼분의 십이니까 사죠. 그럼 결국에 얘도 이니까 결과는 사가 답이 되는데, 지금 첫 번째 방식은 분수를 괜히 풀어가지고 일이 더 복잡해졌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보시면 이 분수를 그냥 냅둬요. 로그 이의 삼분의 사를 그냥 두고 뒤에 있는 루트만 없애보자. 그래서 로그 이에 이를 위로 올려서 시, 루트 십이의 제곱 십이가 되고, 그리고 얘는 덧셈이니까 어떻게 해요? 로그 이에 삼분의 사 곱하기 십이로 해요. 그럼 얘는 로그 이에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사, 사, 십육이죠. 근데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 사. 답은 똑같죠. 하지만 풀이는 조금 다르다. 그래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할 때 뭐부터 이용하냐에 따라서 느껴지는 것도 다르고 실제적으로 뭐 난이도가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다양한 방법을 많이 알아두면 좋죠. 그 중에 제일 편한 거 쓰는 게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연습이고. 자, 그럼 요 뒤에 있는 부분도 이거 풀 때도 마찬가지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가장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한 방법으로 가드릴게요. 그럼 얘는 로그 삼에 일단 루트 있는 거 냅둬요. 이렇게 루트 이십칠. 그 다음 빼기는 뭘로 바꾼다 그랬어요? 나누기로 바꾼다 그랬죠. 루트 삼분의 일 요렇게 바꿔요. 그리고 여기 루트, 그러니까 진수 자리에 식이 좀 길어질수록 괄호로 묶어주면 조금 더 깔끔하게 진수가 거기까지구나 해서 다른 연산이랑 안 헷갈리니까요. 진수 자리에 좀 식이 길다 그러면 괄호를 좀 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완전 초등학교 수준으로 가서 나누기는 뭘로 바꿔요? 곱하기 뒤에 역수로 바꾸죠. 이렇게. 그럼 얘는 로그 삼에 저기 계산하면 루트 팔십일 이렇게 되죠. 삼하고 이십칠을 곱하니까요. 그럼 요거 계산하면 로그 삼에 삼, 팔십일은 구, 구, 팔십이니까 루트 구의 제곱이니까 구죠. 근데 구는 또 삼의 제곱이니까 이가 된다 이렇게 되죠. 뭐 이렇게 하면 충분히 기본적인 성질만 가지고 그, 그닥 어렵지 않은 걸로 바꿔줄 수도 있고요. 다른 방법 하나만 그냥 소개만 해드리면 로그 삼의 루트 이십칠이고 난 요 빼기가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얘를 바꿀 거야. 그러면 얘는 루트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루트 삼분의 일은 루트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떨구면 여기가 플러스 로그 삼의 루트 삼이 돼요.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와서 똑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 방식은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 번도요. 밑이 다 똑같아요. 삼으로 다 똑같고 더하기 빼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로그 삼의 육 곱하기 이 나누기 사로만 바꿔주면 되고, 곱하기랑 나누기가 같이 있을 땐 뭐 앞에 거부터 더 해주면 되죠. 그래서 로그 뭐 조금 분수로 바꿔주려면 이렇게 할까요? 삼의 사분의 육이 십이 이렇게 하면 로그 삼의 삼이니까요. 같으면 일 이렇게 한다. 육 번도요. 밑이 이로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로그 이에 삼 나누기 이분의 구 곱하기 십이인데요. 이것도 나누기 곱하기가 섞여 있으니까 좀 불편해서 삼 곱하기로 바꾸고 그럼 뒤에 게 분수가 되고요. 곱하기, 아니 역수가 되고요. 다시 십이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로그 이에 지금 근데 요 계산이 잘 맞나 모르겠네요. 나노 일단 가보겠습니다. 구분의 그러면 삼이 육, 육 곱하기 이, 십이 하면 칠십인가요? 그러면 팔, 구, 칠십이니까 로그 이에 팔 이렇게 되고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냥 기본 성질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예제 삼 번에 일 번입니다. 밑이 같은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분수를 마이너스로 쪼개는 것보다 이게 낫겠죠. 그러니까 그대로 두고 곱하는 게 훨씬 더 편했다는 거 아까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여기 있는 뒤에 이는 올려서 루트를 없앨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네. 자, 혁원 씨 카메라가 켜져 있어요. 혁원 씨 카메라를 꺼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요. 할게요. 로그 이의 삼분의 팔 곱하, 더 곱하기가 아니고 더하기 로그 이의 요 이가 위로 올라가니까 루트 육 대신 육이 되겠죠. 그리고 더하기는 로그 이의 삼분의 팔 곱하기 육 하니까 로그 이에 곱하면 이, 팔에 십육. 근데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로그 이의 이의 네 제곱인데 얘가 앞으로 떨어져서 사 로그 이의 이, 그래서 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아까도 말, 아까도 선생님 풀이할 때 생략했지만 요거는 사다라고 바로 이제 이 상황을 생략해도 이제 받아들이는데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 번 갈게요. 자, 이 번은 식이 세 개가 나와서 조금 뭐 어려워 보이지만 하나씩 하나씩 좀 끊어서 합시다. 일단 어려우면 앞에 거 두 개만 먼저 하세요. 앞에 거 두 개만 먼저 하면 요 이를 위로 올려줘야, 그러니까 왜 올려주냐면요. 자꾸 로그 뭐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 이런 게 있으면 음, 요 앞에 어떤 숫자가 있으면 얘네들의 그 공식을 바로 적용 못 한단 말이에요. 요 앞에 뭔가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장애물이 껴, 껴 있다고 생각하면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을 못 해요. 그러니까 얘를 올려주고 로그 앞에는 아무것도 없어야만 쟤를 쓰기가 편한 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로그 앞에 뭐가 있으면 자꾸 올려주는 거예요. 물론 필요 없을 땐 다시 내려주기도 하지만 주로 성질을 이용하려면 로그 앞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걔를 다 올려놓고 그 다음에 곱하거나 나누거나 이런 걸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앞에 두 번, 두 식만 정리하면 앞에 있는 이를 위로, 위로 올려서 이의 제곱이 되고요. 더하기 여기 있는 이분의 일을 여기 오 위로 올리면 이분의 일 제곱은 결국엔 루트잖아요. 그래서 루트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만 정리를 하자면 로그 삼에 이의 제곱은 사니까 곱하기 루트 오. 그러니까 다시 쓰자면 그냥 사 루트 오가 되겠죠. 사 루트 오. 앞에 게 그렇다는 얘기예요. 근데 뒤에 있는 거 보시면 빼기 로그에 삼에 사 루트 오죠. 이 뒤에 있는 게 빼기 로그 삼에 사 루트 오인데 결국엔 뭐 성질 쓰기도 전에 똑같이 생긴 문자잖아요. 똑같이 생긴 문자가 빼기다 그러면은 그냥 지워져서 얼마다? 영이다.
또는 나는 나누기 성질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로그 삼에 사 루트 오분의 사 루트 오니까 얘는 결국에 로그 삼에 얼마예요? 일이죠. 근데 우리 진수가 일인 건 무조건 얼마다? 영이라고 했었어요. 그죠? 네. 자, 문제 육 번에 일 번 정도는 하수, 해, 했지 않았을까 싶은데 같이 가볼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로그만 딱 깔끔하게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지금 삼이 나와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있으면 성질을 쓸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위로 올린다고요. 그러면 얘를 쓰면 로그 사에 이 루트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빼기 여기는 그대로 라의 루트 이 이렇게 되니까 얘는 밑이 지금 사로 같은 거고 빼기니까요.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이의 세제곱은요. 이 루트 이의 세제곱은 앞에 이는 팔이고요. 뒤에는 이 루트 이잖아요. 그러면은 십육 루트 이가 돼요. 그럼 루트 이 루트 이가 약분이 돼서 결국엔 로그 사의 십육인데 십육은 사의 제곱이잖아요. 여기 밑이 사니까 사로 가는 거예요. 아까 여기에 밑은 이였으니까 로그 이의 십육은 사지만 로그 사의 십육은 이가 되는 이유, 밑이 달라서예요. 그래서 얘는 사의 제곱이니까 이로 떨어집니다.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이 번이요. 식이 좀 길 땐 어떻게 하자고요? 편한 거 두 개, 편한 거 두 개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불편한 것들을 나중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는 성질 쓰려고 보니까 로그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바로 성질 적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로그 오에 이 루트 십분의 이가 돼요. 그럼 얘를 잘 정리하면 로그 오에 루트 십분의 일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얘를 다시 쓰면 앞에 있는 두 개가 정리하고 나보니까 로그 오의 루트 십분의 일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더하기 로그 오의 루트 이가 된 거죠. 밑이 로그 오로 같으니까 로그 오에 둘을 곱하면 루트 십분의 루트 이죠. 이걸 잘 정리하면 로그 오의 루트 오분의 일이 돼요. 그럼 얘 루트 오분의 일은 루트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써드릴게요. 로그 오의 루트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 저 마이너스가 바깥으로, 아, 왜 이랬을까요? 루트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 하지 말고 바로 오의 몇 제곱으로 가봅시다. 그러면 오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해도 되겠죠. 그쵸? 루트 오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으로 바꿔주시면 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바깥으로 나오고 로그 오의 오 해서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답이 돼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네. 이 문제 유형에서 많이 쓰이는 게 소인수 분해입니다. 그래서 소인수 분해 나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거 단원할 때는 무조건 연습하셔야 돼요. 자, 왜 그러냐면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걸 왜 하는지 뭐 납득은 잘 안 되시겠지만 로그 십의 이십사를 로그 십의 이와 로그 십의 삼을 A라고 하고 B라고 했을 때 얘를 A와 B의 형태로 나타내라는 거예요. 문제 자체가 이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이런 걸 왜 하느냐 나중에 아마 느끼게 될 건데 일단은 지금 그냥 하겠습니다. 지금 뭔 말이냐면 다시 한번 설명하면 로그 십의 이십사라는 애를 로그 십의 이와 로그 십의 삼으로 표현을 해봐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린 뭐가 필요하냐면 이십사라는 애를 소인수분해 해봐야겠다, 이게 필요한 거죠. 자, 이십사를 소인수분해 해볼게요. 소인수분해 하면 이, 십이, 삼, 사, 이, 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 이십사죠. 그래서 로그 십의 이십사를요 다시 쓰면 로그 십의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 돼요. 근데 이제 성질을 거꾸로 쓰는 거예요. 아까, 아까는 늘려져 있는 거를 좁게 줄였지만 지금은 좁게 줄여져 있는 걸 늘리는 중이거든요. 늘려볼게요. 그러면 이 진수끼리의 곱셈은 뭐가 된다 그랬죠? 로그끼리의 덧셈이 된다 그랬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지수로 올라가 있는 애, 여기 지수로 올라가 있는 애를 떨궈줄 건데 왜 떨궈줘야 되냐면 우리가 로그 십의 이 자체를 A라고 한 거지 로그 십의 이의 세제곱이라고 나오면 그걸 A로 바꿀 수가 없으니까 이 모양을 맞춰주기 위해서 얘를 떨궈요. 그러면 삼의 로그 십의 이가 되고요. 더하기 로그 십의 삼이 됩니다. 그러면 얘를 다 뭘로 대신 쓸 수 있어요? 얘를 A라고 쓰고 얘를 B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B 해서 얘가 일 번의 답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자, 이걸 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 우리 로그에 어떤 숫자가 와도 조금 더 편한 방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게요. 자, 칠십오. 칠십오인데 지금 나와 있는 건 이나 삼으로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이나 삼으로만 만들어줘야 되는데 요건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칠십오는 소인수분해하면 당장 먼저 떠오르는 게 오부터 보일 수도 있어요. 물론 삼부터 보이는 친구도 있겠지만 오가 더 조금 더 잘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오, 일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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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그래 놓고 봤더니 아, 삼, 오, 십오도 보이네. 그럼 결과적으로 칠십오는 삼 곱하기 오의 제곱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서 눈치 빠른 친구들은 어 선생님 여기는 이랑 삼만 써야 되는데 오는 어떻게 처리하죠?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얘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보세요. 일단은 이렇게 갑시다. 로그 십에 칠십오 대신 삼 곱하기 오의 제곱으로 가요. 그런 다음에 로그 십에 삼 더하기 로그 십에 오의 제곱으로 가죠. 근데 제곱은 당연히 앞으로 떨궈줘야죠. 로그 십에 삼 더하기 이의 로그 십에 오로 이렇게 떨궈줄 수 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새로 배우는 게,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진짜 중요한 게 이 오를 이로 바꿀 수 있어요. 이 오를 표현을 바-, 조금만 바꾸면 이로 바꿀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음, 이 밑이 지금 십이잖아요. 뭘 이용할 거냐면 로그 십에 십은 뭐라고 그랬어요? 일이었죠. 여기 십에 똑같은 애가 오면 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기 있는 오를 표현을 조금 바꿔주려고 해요. 어떻게 하냐면 얘만 따라올게요. 그러면 이 로그 십에 오 대신에 뭘 쓸 거냐면 요 십을 이용하려고 십을 통해서 오를 표현해 줄 거예요. 이렇게 이분의 십으로. 오는 이분의 십이라고 써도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는 이렇게 되고 로그 십에 나누기니까 십 빼기 로그 십에 이로 바꿔줘요. 그리고 선생님 보이죠? 갑자기 괄호가 생겼죠. 여기 중간에 빼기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니까. 자, 그럼 이렇게 바꿔주면 결국에 얘는 이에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가 돼요. 근데 이게 결국에 뭐랑 똑같다고요? 이게 이 로그 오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로그 오는 로그 십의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랑 똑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답을 쓰자면 아까 여기 있던 거죠. 여기부터 이렇게 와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건데 다시 쓰자면 저게 b잖아요. 로그 십의 삼이 b고 더하기 여기로 오면 되겠죠. 이 빼기 이 로그 십의 이 a죠. 그래서 이걸 조금 다, 다시 잘 정리해서 쓰면 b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 뭐 이런 식으로 순서는 상관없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칠 번에 이번에는 로그 밑이 이고 삼, 그 다음에 로그 밑이 이고 오, 그거를 a랑 b로 한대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숫자들을 다 뭘로 바꿔줘야 돼요? 삼이나 오, 이것도 삼이나 오, 삼이나 오 이렇게 바꿔주면 좋겠죠.
가볼게요. 그러면 백을 소인수분해 해보면요. 백을 소인수분해하면 이, 오, 십, 이, 이십오, 오의 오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결국엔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인데 어 선생님 여기 삼이 없는데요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밑이 이잖아요. 그러니까 쟤는 없어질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를 한번 해보면 로그 이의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으로 쓸 수 있는데 얘는 성질로 쪼개면 로그 이의 이의 제곱 더하기 로그 이의 오의 제곱으로 쪼갤 수 있는 거고 앞으로 지수를 떨구면 얘는 이가 되죠. 얘가 떨어져서 이고 여기는 일이니까 더하기 이 로그 이의 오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 더하기 이의 로그 이의 오는 b니까 이비, 이 더하기 이비가 일 번의 답이 되는 거예요. 가볼게요. 계속. 이게 풀이 공간이 좀 없어서 옆으로 쪼개서 할게요. 지금 우리가 표현해야 될 건 로그 이의 삼과 로그 이의 오로 표현을 해야 되고, 그럼 여기는 소인수분해 할 것까지는 없고요. 그냥 분수 자체를 뭘로 바꿔요? 로그 이의 삼 빼기 로그 이의 십으로 바꾸죠. 근데 로그 이의 십은 뭐 곱하기 뭐? 이 곱하기 오죠. 요 오를 써야 되니까. 그러면 얘는 그냥 a가 되는 거고요. 빼기 괄호치고요. 쪼갤 거니까 로그 이의 이 곱하기 오로 일단 쪼개고 더하면, 더하기로 쪼개면 빼기 괄호에 로그 이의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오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a 빼기 여기 일이죠. 그 다음 빼기 로그 이의 오인데 b죠. 그래서 a 빼기 일 빼기 b. 쓰는 순서는 뭐 달라질 수 있겠죠. 이렇게 변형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삼 번도 바로 가볼게요. 삼 번도 보시면 일단 분수부터 쪼개면 로그 이의 루트 사십오 빼기 로그 이의 이 해서 얘는 일로 없어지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루트가 있으니까 이 루트는 뭐예요? 사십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사십오 빼기 여기는 그냥 일로 써줍시다. 일. 그럼 사십오를 이제 쪼개야 되잖아요. 사십오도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하기 전에 그냥 구구단에서 한번 떠올리면 오, 구, 사십오잖아요. 오, 구, 사십오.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로그 이의 오 곱하기 삼의 제곱으로도 바로 해줄 수 있겠죠? 빼기 일. 그리고 쟤는 곱셈이니까 덧셈으로 쪼개면 이의 오 더하기 로그 이의 삼의 제곱으로 쪼개고 마이너스 일은 따라오고, 는 이분의 일에 로그 이의 오 빼 더하기에 앞으로 떨궈주고 로그 이의 삼 빼기 일 이렇게 떨어져 주면 되죠. 지금 로그의 성질을 계속 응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얘가 B였고 얘가 A였으니까 이분의 일 B 더하기 여기 이랑 이분의 일 곱해주면 없어지고 A 빼기 일 해서 답은 이게 되겠습니다. 복잡하죠? 막 로그 막 소인수분해도 하고 쪼갰다가 올렸다가 붙였다가 나누기 했다가 막 힘들 거예요. 왜냐면 이 성질이 어, 익숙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힘든 건데, 힘들다고 이제 그냥 도망가지 마시고 얘는 진짜 반복하면 잘 할 수 있는 거라서 포기하지 않길 바래요. 그래서 프린트 올려주는 거에 보시면 그 삼 페이지와 사 페이지 그걸 가지고 연습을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로그 십의 이와 로그 십의 삼으로 얘네들을 표현해봐 하는 문제고요. 나와 있는 다른 문제들도 보시면 다 그걸 이용해서 한번 바꿔봐라 뭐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나와 있는 숫자들을 소인수분해도 해보고 성질도 이용해보고 하면서 한번 답을 내보시길 바랍니다. 삼 페이지와 사 페이지가 그거 방금 했던 거를 연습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뒤에 가서는 이제 조금 큰 숫자를 줬어요. 근데 로그 사십오를 표현해보래. 뭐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한번 해볼 수는 있거든요. 한번 노력을 해보는 게 어떤가. 자, 일 번을 한번 선생님이 풀어봐 볼게요. 얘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힌트를 드리면 여기 있는 거 있죠. 삼십육과 이십사가 너무 크잖아요. 그렇죠? 더 쪼개질 수 있는데. 그래서 얘를 한번 쪼개 볼게요. 로그 십의 삼십육은 음, 사, 구, 삼십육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게 A예요. 그러면 이 로그 십의 이 더하기 이 로그 십의 삼이 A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는요. 로그 십의 이십사는 삼, 팔의 이십사니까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거든요. 그럼 쪼개면 로그 십의 삼 더하기 삼 로그 십의 이, 얘가 B가 돼요. 그럼 얘는 지금 이것 여기 있는 식과 여기 있는 식을 연립을 해야 돼요. 그래서 로그 십의 삼을 어떤 A, 어떤 B로 표현할 수 있는지, 그 다음 로그 십의 이를 어떤 A, 어떤 B로 쓸 수 있는지, 덧셈인지 뺄셈인지 이것도 식을 한번 나타내 보면 요 사십오라는 애를 뭐 이와 삼으로 소인수분해하면 쓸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걸로 한번 표현을 해보는 건데 약간 더 응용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만약에 유형 오 번 나 어렵다 그러면 일단은 요거까지 하지 마시고 유형 사 번 이 전 거 조금 더 연습하시고 얘는 좀 나중에 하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프린트에 있는 유형 사 번, 유형 오 번 가지고 연습을 조금 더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응용해서 이제 밑변환 공식도 배우면서 어, 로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